굼벵이, 굼벵이환 효능과 부작용. 미래의 식량이자 단백질 보급원이 될 굼벵이의 효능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굼벵이는 식용 가능한 애벌레가 따로 있으므로 잘 알고 먹어야 부작용을 줄일 수 있으므로 오늘은 굼벵이 효능과 굼벵이환 부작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굼벵이란 장수풍뎅이나 딱정벌레의 유충인 애벌레를 굼벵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번데기와 혼동하지만 굼벵이는 애벌레의 상태를 말하고 번데기는 굼벵이가 성충이 되는 과정에서 코쿤이라는 누에고치처럼 생긴 둥근 고치에서 생육하는 상태입니다. 식약처에서 식품으로 허가를 받고 있는 굼벵이는 흰점박이꽃무지 애벌레와 딱정벌레의 일종인 갈색거저리의 애벌레입니다. 썩은 짚 속이나 썩은 나무 등에서 생육을 하는 굼벵이는 예전에는 농작물에 해를 끼쳐서 해충이었지만 2019년 식약처에서 굼벵이를 정식 가축으로 등록하였고 UN에서도 미래 식량으로 명령하기도 했습니다. 한방에서는 중요한 약재로 사용되고 있으며 단백질이 풍부하여 다양한 식품 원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굼벵이 효능. 흰점박이꽃무지 애벌레가 혈관 질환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경북대, 충남대와 공동 연구한 결과 흰점박이꽃무지 애벌레에서 분리한 인돌알칼로이드라는 물질이 피가 굳은 덩어리인 혈전의 치유와 혈액순환 개선에 큰 효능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동의보감 등 전통 한방의서에 간암, 간경화 등 간질환을 비롯해 시력감퇴, 백내장, 중풍 등 성인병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본초 강목에 따르면 굼벵이는 악혈과 어혈 비기와 골절상, 어혈이 옆구리에 있어 단단하고 그득해져 아픈 증상을 치료한다. 뼈가 부러지거나 뼈에 생긴 어혈이 뭉친 증상을 치료한다고 했으며 월경이 막힌 증상을 치료한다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굼벵이는 무엇보다 단백질과 아미노산, 칼슘, 마그네슘, 인, 아연 등의 미네랄은 물론 비타민 A, 레티놀, 비타민 B군 등 다양한 비타민 성분도 풍부하여 미래 식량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굼벵이 효능은 아래와 같습니다. 1. 혈관 건강. 인돌알칼로이드라는 물질이 피가 굳은 덩어리인 혈전의 치유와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2. 간질환. 프로테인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이는 간세포를 보호하고 해독작용을 하여 간염, 간경화, 간암 등 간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3. 당뇨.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산이 풍부하여 혈당 수치를 낮춰줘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를 도와 당뇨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4. 백내장. 안구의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백내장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5. 항암작용. 면역력을 담당하고 있는 NK세포를 활성화시켜주어 암세포를 억제하여 각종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굼벵이환. 굼벵이는 생으로 섭취할 수 있지만 다양한 가공식품으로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즉 분말가루 환으로 된 제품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오늘은 굼벵이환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건조한 굼벵이를 분쇄하여 분말로 만든 후 꿀 등의 첨가물을 이용하여 환으로 만들어지고 있는데 섭취가 편하다는 장점이 있어 많은 분들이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료가 비싸다 보니 인터넷 판매가는 비싸다는 단점이 있는데 다른 곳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굼벵이환 제품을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니 관심 있는 분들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작용. 단백질 보급원인 굼벵이는 특별히 알려진 부작용은 없습니다. 하지만 성질이 차다 보니 평소 몸이 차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과다 섭취를 하면 설사나 복통, 구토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꼭 적정량을 섭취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굼벵이란 무엇이며 굼벵이환의 효능과 부작용을 알려드렸습니다. 구매할 수 있는 제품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